코끼리 냉풍기 끝판왕 비교, 야외, 주방, 캠핑 냉방을 책임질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DMA-12와 TKA-1800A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필요한 모든 곳에 쾌적함을 선사하는 캐로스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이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야외, 주방, 캠핑 어디든 간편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1센추리 산업용 미니 에어컨. 시원함을 책임지는 코끼리 에어컨. 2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업소, 식당, 공장 어디든 시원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신일 산업용 코끼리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실외기 없는 이동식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쾌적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동일정밀 타이거킹 이동식 에어컨. 강력한 냉방 성능으로 산업 현장, 업소 어디든 시원하게 37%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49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필요한 모든 곳에 대양기전 DMA-1E 코끼리 에어컨이 당신의 더위를 책임집니다. 야외, 주방 어디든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